안녕하세요, 동영박사입니다. 댓글에 어느 분이 질문을 하나 해주셨는데 그 질문은 음경이 휘었다면 어느 방향으로 휜 것이 성관계 시 더 도움이 되냐, 그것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상당히 좀 재밌는 질문이잖아요. 음경이 일자로 똑바로 뻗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신데 개중에 이제 휘은 분이 계세요. 밑으로 이렇게 휘었거나 위로 이렇게 휘었거나 또 혹은 옆으로 이렇게 휘으신 분, 그러신 분이 계신데, 예전에 제 친구도 누구 한 명이 이렇게 음경이 이제 앞쪽으로 이렇게 독수리처럼 이제 독수리 부리처럼 휘은 거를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음경이 일자로 똑바로 되신 분도 계시지만 이게 휘어 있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것을 음경 만곡증이라고 합니다. 음경 만곡증은 태어났을 때부터 모양이 그러신 분도 계시고, 또 태어나서 성장하는 과정에서 힘이 어느 한 방향으로 많이 쏠린 그 부분으로 음경이 휜 부분도 있습니다. 혹은 그 음경에 직접적 타격이 있어 가지고 상처가 나서 음경 그 안쪽에 내부도에 백막이라는 해면체를 둘러싼 질긴 조직이 있는데 그곳에 상처가 난 거예요. 이제 그런 건 대부분 다 성관계를 하다가 격렬한 성관계 시 발기된 상태에서는 음경이 이제 부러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러진 방향으로 조직이 손상이 된 걸 회복하는 과정에서 휘게 되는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음경만곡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음경만곡증 모양이 어느 방향으로 휘었을 때 성관계에 도움이 더 되냐, 이것을 물어보셨는데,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려서 성관계 시에는 어느 방향으로 휘던 음경이 휘어 있다는 것은 일자로 똑바른 성기보다는 좀 더 유리한 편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페니스의 모양이 이쁘게 일자로 돼 있으면은 보기에는 훨씬 더 이쁘잖아요, 사실은. 근데 성관계 시에는 휘어 있는 게 좀 더 도움이 됩니다. 일자인 분들보다 휘어 있는 음경이 피스톤 운동 시 더 굵기가 더 굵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여성 입장에서 피스톤 운동을 하잖아요. 하는데 일자로 됐을 시 그 굵기는 오롯이 음경의 굵기가 그대로 전달이 되잖아요. 이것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면서 피스톤 운동을 하니까. 그런데 부피 부분에서 음경이 휘어 있으면은 그만큼 더 두껍게 느껴지기 때문에, 여성 입장에서 느껴지기 때문에 더 유리하다는 것이죠. 음경의 굵기가 10cm이신 분이 계신데 그분이 피스톤 운동을 하면은 여성 입장에서 10cm가 질안으로 들어와 피스톤 운동을 하면 똑같이 10cm가 느껴지겠지만, 휘어 있으신 분은 휘어진 방향으로 이만큼 굴곡이 있는 만큼 그 두께가 두껍게 그렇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옆으로 휘면 옆으로 두껍게 느껴지겠죠. 또 아래 위로 휘었으면은 또 아래 위로 더 두껍게 느껴질 겁니다. 이게 피스톤 운동을 하기 때문에 휘어 있는 페니스가 여성의 질안에서 움직이는 것과 일자인 성기가 피스톤 운동하는 것과 그 느껴지는 부피의 차이는 여성 입장에서 휘어 있는 부분이 더 두껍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피스톤 운동을 할 시 일자로 되어 있으신 분은 그 성기의 두께가 그대로 느껴질 것이고, 휘어 있으신 분들은 그 휘어진 각도만큼 굴곡이 생기기 때문에 그만큼 두껍게 여성 입장에서는 느껴지기 때문에 그 오롯이 이제 성관계 입장에서 외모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제 눈으로 보는 시각적인 부분에서 보는 것이 아니라 피스톤 운동을 했을 시 두껍게 느껴지는 부분에서 음경이 휘어 있는 것이 훨씬 더 이득이기 때문에 더 유리하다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두께 부분에서는 휘은 부분이 있는 게 좀 두껍게 느껴진다, 그래서 더 유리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휜 방향이 위로 돼 있거나 아래로 돼 있거나 옆으로 돼 있거나 이러한 음경이 어느 방향으로 휜 것이 더 유리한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성의 질 안쪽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드렸는데 안쪽에 이렇게 통로가 있잖아요. 근데 휘어 있는 방향이 밑으로 돼 있다 그러면은 삽입을 해서 더 두껍게 느껴지게끔 피스톤 운동이 될 거 아니에요. 그것은 도움이 돼요. 되는데 이 위쪽에 있는 G-spot 있잖아요. 그러니까 클리토리스 몸통, 안쪽에 있는 클리토리스 몸통이 교차되는 그 지점, 그 클리토리스 몸통이 흥분해서 부풀면은 혈이 유입돼서 부풀었을 때 그 위쪽에 있는 이 부분이 오돌도돌하게 생기는 것이 G-spot이잖아요. 그 G-spot을 자극하는 데는 이 아래쪽으로 휘어 있는 성기는 도움이 좀 덜 되겠죠. 덜 되는데 위쪽으로, 성기가 위쪽으로 휘어 있으신 분은 삽입해서 나올 시 이 윗부분에 있는 클리토리스 교차 지점을 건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음경이 휘어 있다면은 위쪽으로 휜 것이 훨씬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성이 이제 그 자궁경부 섹스를 하실 수 있는 분이고 뭐 흥분이 많이 돼가지고 우연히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아래쪽으로 휘어 있는 성기가 굉장히 그 자궁경부 섹스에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깊숙이 안으로 들어갔을 시 자궁경부가 밑을 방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경 방향이 밑으로 되어 있으면 만나기가 훨씬 더 용이하다는 그러한 장점은 있는데, 일반인들이 이 자궁경부 섹스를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러한 요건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여성이 쾌락을 느끼는 지점은 질 입구 앞쪽에 3cm에 있는 클리토리스가 자극돼야 되는데, 그 클리토리스를 자극하기 위해서는 음경이 위로 휘어 있는 것이 많이 긁고 나오잖아요. 위쪽을 건들면서. 그렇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옆으로 이제 휘어 있는 것은 옆으로 두껍게 이렇게 피스톤 운동할 때 그것이 느껴지는 거, 그것만 도움이 되겠죠. 어쨌든 결론적으로 성관계 입장에서 봐서 모양에서 오는 그런 괴리감만 없으면은 피스톤 운동 시 음경이 휘어 있다는 거는 그만큼 부피가 많이 느껴지기 때문에 두껍게 느껴지잖아요. 도움이 많이 된다. 그 중에서 가장 도움이 되는 거는 위쪽으로 이 클리토리스 몸통을, 클리토리스를 자극해서 G-spot을 건들기 때문에 위쪽으로 휘어 있는 음경이 가장 좋은 모양이다 할 수 있습니다. 클리토리스의 몸통은 안에 이제 안쪽에 이만큼 박혀 있는데 입구 3cm 정도 그 부분에 있는데, 이 부분을 음경이 위쪽으로 휘어 있으신 분이 음경이 피스톤 운동을 좌우로 했을 시 이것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위쪽에 있는 G-spot, G스팟을 공략하기에 용이하기 때문에 음경이 휘었다면은 저라면 위쪽으로 휘는 거를 선호할 것 같습니다. 음경 만곡증은 수술로도 고치기도 하고 그러는데 세수공을 하시면은 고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세수공 때문에 음경이 휘어 있는 부분이 일자로 펴졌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의 의견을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끈을 묶고 앞쪽으로 잡아당긴 상태를 유지한다는 것은 그만큼 음경을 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세수공을 하면은 음경 만곡증을 고칠 수 있습니다. 성기는 힘을 주고 운동을 하시 변형이 되고 커지기도 하고 또 휘기도 하고 그렇게 모양이 바뀔 수 있습니다. 만곡증이 있어서 음경이 휘었다 그러면 세수공을 하셔가지고 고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